이 집을 완성, 근데 집을 왜 완성하고 싶을까요? 자, 보시다시피 집이, 아, 근데 왜 이래? 카운터 색깔, 카운터 색깔 왜 이래? 보시다시피, 어, 미완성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집이 왜 미완성이었냐? 원래, 원래 심즈 사 처음에 딱 들어오면 요 세 개 집 중에 한 군데밖에 살 수 없는 거 아시죠? 첫 번째 마을에서. 그렇다는 것은 이 심즈 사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빈곤층이 살 수 있는 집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어, 제 이름이랑 똑같은 캐릭터 만들어서 여기다 던져놨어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집은 우중충했고 우리는 우울증에 걸릴 뻔했죠. 그래서 다 그, 그 위, 그 집을 때려부시고 그 집 위에다 바로 신축을 했습니다. 자, 아래층은, 아래층은 이제 카운터만 놔주면 이제 주방 겸 거실 겸 접객실 개념으로 쓰고 화장실도 있죠. 이 층은, 어, 침실과 서재 이렇게 꾸며주고 발코니도 빼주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수영장, 이러, 요러한 형태의 집으로 만들고 싶어서 다 때려부셔서 신축을 했었어요. 근데 돈이 모자랐어가지고 돈을 열심히 벌어서 지금 겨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이제 요 모드를 완료하고 난 뒤에 어, 보니까 얘가 그동안 돈을 버느라고, 아, 황야타님 다시 재접속하셨네요. 어서오세요. 돈을 버느라고 살이 쪄버렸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좀 있으면 이제 과한 다이어트를 시킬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내일 할 방송은, 어, 됐다. 아우, 씨, 뭔가 했네. 내일, 내일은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를 만들어주자! 입니다. 내일, 내일 방송은. 그런데 얘가 살이 쪄있으면 안 되잖아. <laughs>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켜줄 예정이에요. 자, 그냥 필드에 있는 엔피씨를 사귀어도 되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재미도 없고, 어, 그래서 재미도 없고 실제로 또 필드에 있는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었으면은 사-, 남자친구를 만들어줄 필요가 없겠지요. 현실에서도, 어, 길거리에 돌아다니는 남자를 제 남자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어, 현재 남자친구가 없기 때문에 너무 현실성이 없어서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요, 좀 이따 방송을 이제 마치고 내일 만들어볼 시계토끼의 남자친구 후보를 한번 골라볼까 해요. 어, 근데 너무 사람 요즘 뭐 인기 많은 패널도 많고 연예인들이 많으니까 좀 좁혀주자면, 어, 저는 요즘 홍지, 홍진호 같은 남자가 좋습니다. 순박한 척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간 순박하고, 그런데 사실은 알고 보면 되게 똑똑한 남자지요. 머리 회전이 되게 빨라요. 어, 그런 남자가 이상형입니다. 어, 그런 후보를 좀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일하러 가 있죠? 자, 일하러 간 사이에 카운터를 싹 바꿔줬더니 돈이 오히려 남네요. 좋아요. 자, 이렇게.
어. 아이고 힘들어. 자, 천천히 말씀하셔도 돼요. 천천히 말하고 싶은데 제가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홍진호를 좋아하는 겁니다. 저 그분의 마음을 십 분 이해하거든요. 똑똑한 남자. <laughs> 그러니까 학벌이 좋고 이런 것보다 요새 그런, 그런 그 똑똑함에 있어서 히어로 같은 캐릭터가 많아요. 특히 미드 같은 데서 뭐 멘탈리스트라든가 또 혹은 화이트 칼라 요런 미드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똑똑하죠. 그래서 사기도 굉장히 잘 치고 어, 남의 심리도 굉장히 잘 파악하고 뭐 고떤 캐릭, 고딴 캐릭터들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요새. 그래서, 어, 홍, 홍진호가 요즘 홍진호 씨가 어떤 제 마음속에 들어오셨어요. 그래요. 자, 그런 분이 제 이상형입니다. <laughs> 자, 자, 저희 이상형이 슈퍼내추럴의 캐스나님인데, 아 그래요? 슈퍼내추럴 아직 안 봐가지고 거기서도 그 약간 천재 캐릭터입니까? 그런 캐릭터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요새. 그런 남자들은 돈 주고 살 수 없는 어떤 그런 존재 가치가 있잖아. 학벌 좋은 남자야 많지. 그런, 그런 것보다 정말 뇌가 반짝반짝거리는 막 그런 사람이 좋아요. 그래요. 자, 오자마자 치우고 널브러져 있지 마. 너 지금 내일부터, 어, 야, 그 사이 고트벨라가 놀러왔어요. 아, 이 여자는 몸매가 어쩜 이렇게 일정할까요? 살이 찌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안으로 초대한 다음에 그녀와 함께, 어, 수영장에서 수영을 하면서 잡담을 나누도록 하죠. 이 화가 직업군의 옷은 정말 어쩌면 그 패션 테러범일까?
Slaw. Bena Wexa?
진심 마음에 안 들죠?
Yips.
누가, 누가 요새 이렇게, 난 진짜 옷, 회사 생활할 때 옷 잘 입는 사람이었단 말이야.
Oh, Easy Wong.
이건 아니지. 자, 함께 수영하기. 여기서 수영하기. 어, 함께 수영하기가 안 되네, 왜? 어, 내가 수영장에 들어간다면 함께 수영하기가 되나봐요. 저희, 어, 천사인디? 아, 그래요? 천사야? 천재가 아니라? 야, 그건 너무 신, 신의 영역에 가버렸잖아. 어, 그룹 활동. 아, 내가 얘기 안 해도 수영하러 오네요. 그래, 됐어. 아, 부엌에 싱크대가 없어요. 아, 맞아. 그렇네. 어, 예니님 날카로워요. 그래, 아무리 봐도 벨라는 몸매 관리 너무 잘함. 역시 명문가 사모님. 맏며느리죠? 어, 처음엔, 처음엔 나랑 얘랑 몸매 크게 차이가 없었는데, 물론 얘가 허리가 훨씬 나보다 짤록했긴 했지만, 살이 쪘어요. 그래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구장창 컴퓨터 앞에 이십사 시간 앉아있어야 되면 살이 찌기 마련입니다.
Pinkapa Sigla.
이런 망할. 자, 카운터가 씨씨라서 여기에다가 이제 싱크대를 놓으면 보통 싱크대가 구현이 안 될 때가 많거든요. 한번 해보기나 합시다.
어, 됩니다. 돼. 좋아. 다행이야. 아, 싱크대도 정, 싱크대도 좋은 거 살 수 있네요. 싱크대. 자, 어울립니까? 어울려? 음, 까만색이 아니라 브라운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색깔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래. 어, 요 정도. 아, 그래. 요 정도 어울리네요. 그래요. 딱 마음에 듭니다. 아, 티비 좀 높은 것 같아. 근데 이건 또 너무 낮나? 그래요. 이 정도 해놓읍시다. 보통 이제 뭐 바나 이런 데 가면 앞에 있는 티비가 이렇게 높긴 한데 집이니까 이렇게 좀 낮아야 더 생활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자, 이렇게 해놓고 개수대가 생겼어. 아우, 다행이야. 그래요. 아, 지금까지 방금 설거지할 때 그래서 여길 가서 설거지를 했었구나. <laughs> 망할. 그래요. 너무 차이가 나요. 아, 아니, 뭐가 차이가 나. 그렇게 차이 안 나요. 식기세척기가 좋지 않나요? 심즈포에는 식기세척기가 없어졌죠. 그것도 비난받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식기세척기가 없어요.
Sha.
<laughs> 자, 운동 조금만 하면 배고프대.
Bafala Ferdoy. Wambe.
아, 빨리 이 배, 엔간하면 배고프지 않음 요 보상을 사주고 싶네요.
Perno Oops. Wibacharb. Yebeka Wag. Hempton Lavi.
진심. 여기 사천짜리, 사천짜리. 딱히 허기를 느끼지 않음 이거 사줘야 되는데 이백사십 포인트밖에 없어.
Avla.
어디가? 밥 먹으러 가.
Wibla.
미치겠어. 야, 케이크 먹지마.
Wibroos.
케이크 먹지마. 아, 아, 큰일 나서 내일부터 연애를 해야 되는데. 자, 좋은, 좋은 음식, 마늘국수 이런 거 만들어. 마늘국수. 그래. 국수는 살이 찌지만 마늘이 들어가니까 왠지 상쇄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자, 외벽에 이 노출 콘크리트는 일부러 남겨놨는데, 어, 돈이 뭐 정처 없이 쌓이면 외벽도 좀 꾸며둡시다. 저는 일부러 노출 콘크리트가 되어 있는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집을 되게 좋아합니다. 어. 근데 이 심즈포에서의 노출 콘크리트는 어떤 멋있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그냥 콘크리트 느낌이네요. <laughs> 음.
Alein. Kuza Chuba.
어, 어.
She Pando.
야, 이 몸매 어떡할 거야?
<laughs>
아, 이 언니 어떡, 비교되잖아.
Sakaba.
엉덩이가 커졌어요. 아, 아, 처음에 필드 던질 때 날씬했는데 말이야.
Roots.
아, 나.
Shimul. Limana Jasapa.
자, 어서오세요. I am a good boy님 어서오세요. 아이디어 한번 되게 좋네요. 초봉님 어서오세요.
Lusina Zarsi.
시계토끼 심즈포 함께하고 계십니다.
Ba.
나는 좋은 남자 하셨네요.
Karpasa Esnoi. Rosa.
초봉님 어서오세요.
Shufoibi.
방은요? 방?
Webon Kusha.
방은 뭔 말이지? 어머, 어떡해.
Befala
<laughs> 살쪄버렸어.
Levity.
그리고 이렇게 수영을 함께 하고 나면 그녀는 수영복을 입고 집에 갑니다.
Grinoy Bars. Palka Pinar.
이, 어, 그 순간 이 온 마을은 해운대가 되지요.
The Woda B.
해운대에서나 그런 짓을 하죠. 야, 일 인분 만든 거야?
<laughs> 손님이 왔잖아. 접대를 하란 말이야. <laughs> 자, 오늘 시계토끼의 컨셉은, 어, 돈벌레 모드였죠. 이틀째 돈벌레 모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집이, 어, 미완성이어서 이 집을 만, 완성시키기 위해서 돈을 정처 없이 모으고 있었어요. 자, 이 집이 미완성이었던 이유는, 어, 오늘 몇 번 말하니 이거? 자, 원래 이제 원래 제공해주는, 어, 심즈 포계의 어떤 가장 최하위 빈곤층이 살 수 있는 집을 사서 들어왔어요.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집은 우울했고 우리는 우울증 걸릴 뻔했죠. 그래서 집을 다 때려부시고 구조를 새로 그렸습니다. 제가 심즈포에서는 볼 수 없는 구조죠. 어, 아래층에는 이제 접객실, 거실과 주방을 겸한 공간이 있고 또 화장실도 있고 이 층은 침실과 서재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요 수영장까지 넣은 어떤 요런 혼자 사-, 여자 혼자 살기엔 너무 과분하게 좋은 집을 만들기 위해서 다 때려부시고 골조를 새로 그렸었어요. 근데 그런 아니나 다를까 골조만 그리고 나니까 돈이 하나도 없었죠. 그래서 이 집을 완성하기 위해서 돈을 열심히 벌었고 지금 많이 거의, 거의 다 왔습니다. 막바지에 다 달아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돈 벌기 모드가 끝나면 내일부터, 내일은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 만들어주자 컨셉으로 플레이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남자친구를 만들어주려고 이제, 아, 이제 돈 좀 모였네, 이제 연애도 할 수 있겠어 라고 했더니 애가 살이 쪄 있네요.
Jalurba Katsumi, Zimze Quohaven, Wixona Sarspa, Pensip, Abri.
이렇게 허리를 보세요. 어, 살이 쪘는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하실 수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약간 통통한 여자 좋아할 경우는 이 정도면 됐지 않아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압니다. 그런데 요 고트벨라를 보세요.
Oh,
Benet.
어, 그래요.
Yishla?
Arabeth.
Oh.
허리를 보세요. 살이 쪘죠? 어, 다이어트를 시켜야 됩니다. 자, 내일, 어, 내일부터 시계토끼에게 어울리는 남자친구를 만들어주자 컨셉으로 플레이를 할 건데 이렇게 살이 쪄있으면 안 되겠죠? 자, 여기 필드에 있는 엔피씨를 사귀어도 되겠지만 그게 너무 현실성이 없죠. 그 현실성에서 저, 현실 속에서 저도 남자친구를 사귀었으면, 어, 필드에 있는 남자를 사귀었을 텐데 제가 지금 현재 그러지 못하고 있으니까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없으면 만들면 되지요.
Aha.
자, 어떤 컨셉이니까 내일은, 어, 어떤 캐릭터를 할 것인지 함께 좀 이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우-, 누누이 얘기하고 있지만 전 콩진호가 제일 좋습니다.
Gazelli!
하지만 여러분들의 투표 중에 가장 인기 있는 남자를 골라서 할 테니까 조금씩 생각을 해주세요.
Equital Dimpish. Ara Gorsoy.
어, 전현무 얘기도 나왔지만 그, 어, 계속 말했지만 전 전현무는 정말 싫습니다.
Barjibal Balmo. Inlet Shimpla. Kungane Unsa.
자, 자, 이렇게 이 두 사람을 예를 든 이유는 요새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집이 공개가 됐죠.
Pinchi. Kata. Lamina Core. Balmib Liza.
그렇게 하면 이제 그 사람 집을 만들면 정말 현실성이 올라가니까,
Jorg.
Ah.
어,
Carrick.
Ravobi.
그런 공개가 됐던 사람 중에, 어, 흥미가 생기는 캐릭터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Hasanu. Suna.
자, 그리고 또 지금 막 오신 분들에게 또 자랑할 게 있죠. 자화상입니다. 좌토끼 우자화상. 자, 이 토끼를 그렸을 때 우리가 시계토끼라 이름으로 들어왔는데 자기 무드에 자기 내가 시키지 않고 자기 스스로 그림을 그렸는데 이 아이를 그려냈었죠.
Franka.
우리는 눈물을 흘리면서 이 아이에게 이름을 자화상이라고 지어줬었습니다. 자, 보세요. 자화상이라 뜨지요? 자, 오른쪽에는 방금 이 아이가 이제 화가로서 좀 명망을 쌓게, 명망을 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름을 자화상 투라고 지어줬지요. 그래요. 자, 시도 때도 없이 용변이 보고 싶어. 이 여자야, 넌 이제 돈, 이, 어, 이 집을 완성하기 위해서 돈을 버느라고 고생을 했더니 애가 살이 쪄갖고 내가 진짜 미쳐버리겠네. 빨리 가서, 빨리 가서 다이어트 해야 돼, 여자. 이제, 이제, 이제 유복해졌으니까, 어, 하루 정도 이제 휴일을 좀 가지고, 어! 내일부터 이틀간 이제 휴가네요. 그래요. 이틀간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휴일도 맞았겠다. 우리 제가 지금 캠프를 떠나요. 제가 확장팩을 샀습니다. 우리 좀 이따가 캠프를 떠나요 보러 가도록 하죠. 필드가 더 십을 들려. 어? 필드? 아, 필드에 있는 사람은, 근데 그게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그 필드에 있는 아무나 잡고 사귀는 걸 많이 하셨어, 아프리카BJ 분들이. 그래서 내가 지금 구구절절 내가 지금 남자친구가 없으니까 만들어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좀 더 정감이 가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의 장치를 알아보실 수 있습니까? 그렇지요? 침실에 있는 토끼가 무서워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저의 자화상입니다. 자, 헬스장 없나요? 헬스장 가면 될 텐데 헬스장에서 그렇게 어, 그렇게 날씬해지지 않더라고. 자, 네, 오늘 밤은 어, 집에서 하룻밤을 자고 내일은 어, 캠프를 떠나요. 하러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이, 이 집 구조도 좀 완성되어 가는 김에 한번, 어, 둘러보도록 하죠. 자, 계단에서 딱 내려오면 요렇게 보입니다. 삭막하군요. 여기 그림 하나 진짜 걸어주던지 뭘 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나오면 화장실 문이 있네요. 화장실 문이 좀 별로네. 문 좀 예쁜 걸로 좀 이따 바꿔줄게요. 아니, 문에 왜 이렇게 상처가 막 나있어. 어떻게 하면 사 문에 상처가 나는 거야? 자, 이렇게 쑥 걸어 나오면 이제 좀 약간 고급스러운 카운터들이 보이고 가구들이 보이면서 나의 마루가, 나의 쉼터가 쫙 보입니다. 그래요. 이렇게 천장을 조금 높게 내가 만들어 놨더니 아래층이 굉장히 좋죠? 아, 샹들리아 같은 거 하나 걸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이 등을 지금 동양적인 등 하나 달아놨어요. 되게 안 어울리죠? 자, 등을 좀 이따 좀 바꿔줍시다. 그래요. 이렇게 한번 쑥 둘러봐야 뭐가 필요한지가 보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오브젝트들이 겹쳐 있어서 이 테이블 위, 위가 안 심심해 보이는데 테이블 위에 뭐 플스라든가, 저는 게임을 좋아하는 괴짜, 괴짜 스탯을 찍어놨죠? 어, 플레이스테이션 투, 포, 여기서 뭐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포로 되어 있겠지. 그거 하나 놔줍시다. 놔주고 이 층은 또 계단에서 올라오면 어떻게 보이는지 찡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계단에서 올라오는 내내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벽면을 봐야 되는군요. 여기에다가도 그림 하나 걸어줄까요? 자, 그러고 올라와서 고개를 팩 돌리면 어, 내 자화상이 날 노려보고 있군요. 그래요. 그러고 좀 어쩔 수 없이 책장으로 해놨지만 요 책장은 좀 이따가 제가 또 씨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책장을 좀 더 좋은 게 나오면 바꾸도록 하고, 역시 이 책상과 의자만 바뀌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질 것 같습니다. 올라오자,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저 이젤이, 아, 이 여자의 직업군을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아, 그림 그리는 여자구나. 그렇군요. 또 둘러보면, 그래요. 여기가 지금까지는 자기가 그려놓은 그림을 걸어둘 수 있다는 식으로 나를 속여서 장식을 하라고 해서 속였지만 전혀, 전혀 별로 상관이 없는 그냥 장식품입니다. 저런 게 있어요. 그래서 침실로 뚜벅뚜벅 걸어가 볼까요? 아, 그래요. 침대 하나 덩그러니 있군요. 자고로 요렇게 침대 좌우로 침대 테이블 같은 거 있어야 됩니다. 그런 거 하나 놔주고, 침대형 테이블 아시죠? 램프 올려둘 수 있는 거. 아, 일, 어, 소위 드라마에서는, 드라마에서는 주구장창 그렇게, 어, 어, 주인공들이 책을 보고 책을 놓아두는 곳이지만 사실 그럴 일이 전혀 없는 그런 램프 두 개 하나 놔줍시다. 그리고 너무 밝으면 아침에 익어요. 커튼을 달 수 있, 커튼도 예쁜 거 있으면 갈아, 달아주도록 하고, 어, 살 게 이제 몇 개 없네요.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그녀가 다이어트는 했으면 좋겠는데 말이에요. 어, 그래요. 아침이 됐네요. 어, 허기가 그냥 하루 종일, 어, 자기 스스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캠프를 떠나요를 하고 싶은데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잠깐 내버려 둡시다.
Ah.
저는 어릴 때 필드에서 만나는 게 더 쉬웠는데 당연히 쉽겠지. 네가 사는 그 집 플레이는 언제예요? 심즈 쓰리 할 때 할 겁니다. 잠깐만 기다려. 나 왠지 토끼 귀요미가 그 얘기를 왜 안 하나 했어. 굉장히 기다릴 건 아는데 내가 언제 한다고 얘기는 안 했죠? 아마 한참 있다 할 것 같아. 왜냐면은 내가 심즈 쓰리가 아직 몇 개 안 산 확장팩이 있어요. 그 확장팩이 이제 좀 있으면 할인을 또 할 거란 말이야. 특히 한, 한국의 설날이라고 할인을 할지도 몰라요. 그때 내가 지금 안 사놓은 확장팩 몇 개까지 다 사서 한번 플레이를 할 겁니다. 어, 언, 좀 한참 기다려야 하니까 너무 막 조급하게 생각하고 있지 마요. 근데 이 계단이 되게 싸구려 계단이었구나. 콘크리트 계단이었네. 계단도 좀 바꿔주고 싶군요. 음, 별로다. 비제이님 언젠간 앨리스를 타락하는 플레이 보여준다 하신 적이 있어서 대기 중입니다. 아, 그래요. 맞아요. 우리 앨리스도 타락시켜야 되는데 언제 한대 할 게 많네요. 자, 정말 심즈는 저랑 잘 맞을 줄 알았습니다. 심즈 사 요즘 플레이하시는 분들, 비제이님들, 아, 정말 할 게 없다. 컨텐츠가 없네. 이러고 방송을 며칠 안 하시는데 이렇게 속속들이 찾아보시면, 어, 플레이할 게 너무나 많죠. 어, 그래. 우리 앨리스, 앨리스가, 근데 보니까 앨리스가 한 네 명인가 있어요. 요 엔피씨 중에. 앨리스란 앨리스는 다 데려다가 타락을 시킵시다. 자, 타락시키는 방법은 우선 꼬신 다음에, 야, 뭘 먹어 또. 아, 또 케이크를 먹어. <laughs> 케이크 먹고 이제 캠프를 떠나요. 오늘 확장팩을 샀으니까 구경도 할 겸 해보러 갑시다. 앨리스랑 앨리스는 다 꼬셔서 제 연인으로 만든 다음에 제가 뻥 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녀들은 시름시름 앓겠죠. 그리고 복수의 화신이 돼서 다 똑같아! 이러면서, 어, 꽃뱀이 될 거예요. 자, 그게 <laughs> 제, 저의 목표지요. 앨리스 타락시키기. 시계토끼는 자고로 앨리스를 타락시켜야 됩니다. 자, 그래요.
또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하고 있는, 어, 컨텐츠가 또 하나 있죠. 심즈 쓰리로 그 니가 사는 그 집이랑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룸메이트 쇼프로 아시죠? 에스비에스 하는 거. 룸메이트 벌써 시즌 투인데 그 집을 지금 짓고 있나, 있다가 쉬었다 지었다 쉬었다 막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집이 완성이 되면 또 조세호랑 나나랑 뭐 박봄씨 만들어가지고 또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우리 그 동, 뭐죠? 그 배우 누굽니까? 동 이름 뭐였지? 박봄이 좋아하는 뭐 그 양반도 만들고 뭐 그 플레이도 좀 재밌을 것 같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심즈 쓰리로밖에 못 만드는 이유가 심즈 포에서는 요 지형이 울퉁불퉁하게 안 됩니다. 무조건 아직까지 울퉁불퉁하게 안 되고 앞으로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심즈 근데 그 룸메이트 그 집이 지형이 입구가 들어온 데가 좀 낮고 그 앞에 마당이 높아요. 지형이. 그럼 심즈 포에서 만들 수가 없어. 그래서 심즈 쓰리로 만들어서, 어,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귀요미찡, 우리가 내가 저때 생각을 해봤는데 니가 사는 그 집, 그 집을 만드는 그게 좀 간단한 집이면 만들면서 채팅도 하면서 이게 되는데 집이 되게 복잡하고 되게 어려운 집이야. 근데 그 집은 그런 집을 만드느라고 항상 방송을 하잖아. 다들 지겨워서 나가. 그래서 그 집은 내가 미리 만들어 놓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려면. 아직 조금 더, 조금 더 생각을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해야 방송에 효율적으로, 어, 적용을 시킬 수 있을지 좀 더 생각해볼게요. 언니가. 그래요. 어, 화장대? 집에 운동기구 하나 놔요. 운동기구 둘 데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화장대가 없다는 진실. 화장대가 없어요. 화장대 따위는 없고 화장실에서 거울 보고 이야기할 건데, 아 맞아. 화장실에서 거울 놓는다는 거 깜빡했네. 자, 요 손 씻는 거 앞에 자고로 화, 어, 거울이 있는 게 보통이겠죠? 자, 어, 조명을 이렇게 좀 놓을까요? 그래요. 어, 거울 하나 놓읍시다. 거울. 거울은 어디 있니? 어디로 봐야 되니? 화장실. 아, 그래, 여기 있네요. 어떤 거울이 이쁘려나? 어, 이거 예쁘네. 어, 예쁘네. 그래요. 이 아이로 합시다. 우연찮게 꺼냈는데 딱 맞네요. 딱 어울려요. 그래요. 화장실 넓어 보이고 말이야. 뒤에서 볼, 누가 볼일을 보고 있다면, 어, 바로 볼 수도 있고 말이야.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자, 이 거울을 마주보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어, 거울이 거울을 인식 안 하네. 그냥, 그냥 사물로 인식하고 앉았네. 진짜 이럴 거니? 그래요. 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그 거울을 기대했는데 이거 그러질 않네요. 참, 이건 필요 없겠어. 그래. 캠프는 언제 떠나요? 아, 맞아. 캠프 언제 떠나? 빨리 떠납시다. 밥 먹었어요, 이 여자? 아씨, 먹었니? 야, 치, 먹은 거 치우고 가자. 치우고 핸드폰을 이용하면 갈 수 있었죠? 어, 한, 휴가 떠나기. 혼자 가봅시다. 아, 고트벨라랑 갈까?
오, 왠지 절친이 된 것 같아. 바가 엄청 올라가는데? 고투벨라와 휴가를 떠납시다. 그래요. 여자 둘이 밀월여행이라니. 오늘은 레즈비언 플레이 안 할 겁니다. 절대로 안 할 거예요. 자, 잠깐만. 어, 청구액 지불하고. 아, 이 사람 우편 배달부인가? 우편 배달부인가봐. 아니, 아니, 여행 가기 전에 이건 먼저 하고 여행 가. 어, 찌, 찜찜해. 참깨 휴가 떠나기 고투벨라랑. 화초팽 사서 깔았어요? 어, 깔았어요. 야세드님 어서오세요. 시계토끼 심즈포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둘러보고 마무리 해보도록 합시다. 요즘 한 시 반 점점 넘겨갖고 내 목, 두 시야. 잡시다. 자, 오늘 돈벌레 모드를 했던 이유. 자, 이 말은 이제 오늘로 마지막, 오늘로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요 말은. 왜냐면 집이 거의 다 완성이 됐으니까 돈벌레 모드를 이제 안 할 거니까 생기는 족족 이제 채워넣도록 하죠. 자, 원래 시계토끼, 시계토끼라 이름으로 캐릭터를 만들었고, 이 집은 원래 있던 집이었죠. 심즈를 시작하면 요렇게 딱 커다랗게 보이면서 이 여기서 요 딱 세 개의 집 중에 한 군데 살 수 있는 그런 데였지요. 근데 이 집을 사서 들어왔는데, 어, 제일 싼 집이라 사서 들어왔는데, 그래요. 제일 싼 집이라 함은 심즈 사 세계에서 가장 빈곤층이 살 수 있는 집이다 뭐 그딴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 집을 사서 들어왔더니 아니나 다를까 우울했지요. 그래서 다 때려 부시고 새로 지었지요. 완전히 신축을 해버렸지요. 이 땅에다가 딴 데로 이사 간 게 아니라 그냥 그 집을 없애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뭐 벽을 좀 부시고 하면 돈이 좀 들어오잖아요. 가구가 좀 들어오고 가구를 팔면 또 돈이 좀 되지요. 그 돈을 가지고 신축을 했더니 처음에 골조 외에는 아무것도 그닥지 넣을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가장 급한 변기 하나, 변기 하나와 어, 요리할 수 있는 것과 침대, 그리고 의자와 책상, 컴퓨터 요게 다였지요. 근데 집이 완성이, 이제 집이 완성이 워낙에 안 되니까 돈을 열심히 벌어서 집은 이제 그나마 꼴을 좀 갖췄습니다. 그래도 아직도 필요한 건 좀 많이 남아있죠. 어, 테라스엔 당연히 의자 같은 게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뭐 조금씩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제 거의 완료가 된 것 같아서 그녀가 이제 연애를 해볼까 하고 마음을 먹었더랬지요. 아, 이제 나는 집을 좀 갖췄으니 연애를 해볼까 마음을 먹은 순간 알고 보니 돈 버느라고 살이 쪄버렸지요. 똥돼지가 돼버렸죠. 똥똥똥똥 똥돼지가 돼버렸죠. 여기 와보세요. 큰일 났어 너. 연애, 내일부터 연애 모드인데. 그래서 내일은 이제 어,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를 만들어주자! 그딴 컨셉으로 플레이를 할 겁니다. 자, 살쪘어요. 요 엉덩이 보세요. 그래요. 엉덩이가 펑퍼짐해졌죠? 그래서 내일 남자친구를 만들어줘서 그 남자친구가 어, 실제로 자기가 사는 집만큼 구현을 해내면 이제 그녀 앞에 짠 하고 나타날 건, 날 건데, 마치 우리 하나님 모드로 이제 이브를 만들었으니까 아담을 만들어줄 계획으로 아담을 만들어줄 건데, 그 전까지 시계토끼가 날씬해졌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고단식이 어, 돈 많이 버셨나 보다. 아, 돈 진짜 미친듯이 벌어 제꼈어요. 맨날 집에 오자마자 잠도 안 재우고 소설 쓰게 하고 그림 그리고 해서 겨우 채워 넣었는데 애가 살이 쪄버렸습니다. 그래, 어쩜 우리 삶과 이렇게 비슷할까요? 망할. <laughs> 우리도 돈 때문에 쫓아다니다 보면은 어, 술, 술 상무, 술 영업이라 하지요. 그러다 보면은 남자들도 몸 다 망가지고 말이야. 여자들은 어, 아침에 어, 열 시에 퇴근해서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나와야 되면 화장 지울 시간이 없어요. 그럼 화장도 못 지우고 잘 때가 허다, 허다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피부가 다 썩어버리죠. 어쩜 이렇게 우리의 삶과 똑같은지. 자, 그래서 지금 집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내일은 어, 이제 시계토끼에게 남자친구로 만들어줍시다. 원래는 아담이 먼저가 하와가 나중이라는 속설이 있지만 우린 반대로 합시다. 하와를 먼저 만들었으니까 아담을 만들어줘야겠죠. 내일은 그렇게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어, 심즈 사는 여기까지 플레이해보도록 합시다. 자, 시계토끼의 집 야경은 요렇게 보이는군요. 그래요. 예쁘네요.